더 친하기 마련이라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아빠와 친합니다. 저는 아빠가 거의 다 키웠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오히려 엄마를 볼 때면 정말 화가 날 때가 많았습니다. 원래 여자는 모성 본능이 있다고 배웠는데 저희 엄마를 보면 여자라고 해서 모두 다 모성 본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부성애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빠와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엄마는 바람기가 많고 허영심이 있는 그런 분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빠는 그런 엄마를 오랜 시간 동안 감내하셨어요. 저희 아빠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섬세하고 책임감 있는 분이세요. 힘든 일이 있어도 내색하지 않고 자신보다 상대를 더 생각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아빠는 정말 좋은 분이란 말을 많이 들어요. 엄마는 밤마다 항상 밖으로 나돌아다니면서 이 남자 저 남자를 만나며 바람을 피우기 일쑤였습니다. 당연히 엄마는 저를 열심히 돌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거의 아빠가 다 키웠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싫어서 아빠한테 엄마에 대한 불만을 얘기하면 그래도 엄마니까 나쁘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아빠는 정말 살아있는 보살이 아닐까 자주 생각했답니다. 아빠의 이런 보살 같은 면은 바로 친할머니의 영향이 아닐까 싶어요. 저희 친할머니도 좋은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기 전까지는 할머니가 저를 돌봐주셨어요. 유치원이 끝나면 할머니가 저를 데리러 오셨고 밥을 해주시고 씻겨주고 그랬어요. 할아버지가 할머니 속을 상당히 많이 썩이셨다고 해요. 바람은 물론이거니와 노름에 빠지기도 했고요. 하지만 할머니는 그런 할아버지를 계속 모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도 할머니를 생각하면 마음이 찡해져요. 이런 엄마 아빠가 어떻게 만났는지 궁금했는데 처음에 엄마가 아빠를 먼저 꼬셨다고 하네요. 같은 공장에서 일을 하던 사이였는데 엄마는 숙맥이었던 아빠에게 먼저 접근을 했고 아빠는 그날 보러 엄마를 좋아하게 됐다고 해요. 사실 엄마는 그냥 하룻밤 정도로 생각했었고 별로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날부터 아빠가 자꾸만 따라다니면서 애인 행사를 하려고 해서 귀찮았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제가 생긴 것을 알게 됐고 아빠는 그런 엄마를 보고는 바로 결혼하자고 했다네요. 그렇게 해서 두 분은 결혼했지만 저를 낳고 나서도 엄마의 바람기는 좀처럼 나아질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엄마는 틈만 나면 집을 나갔고 심하면 며칠이나 집을 나가 있었습니다. 엄마는 원래 공장에서도 별명이 구미호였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했다고 해요. 그러거나 말거나 엄마는 전혀 개의치 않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아빠와 할머니가 어린 저를 키웠다고 하네요. 어렸을 때 저는 예민하고 잘 우는 애라서 키우는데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아빠는 처음에는 엄마가 저렇게 밖으로 도는 것도 언젠가 나아질 거라고 믿었다고 해요.
사실 결혼을 하고도 이렇게 밖으로 나아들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저를 낳고서 얼마 안 가 바로 나가서 다른 남자를 만났다고 하네요. 하지만 그때는 이혼이 상당히 수치스러운 일이기도 했고 아직 어린 저를 엄마 없는 애로 키우고 싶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여자아이라면 엄마의 도움이 많이 필요할 텐데 엄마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아빠는 참으셨다고 해요. 하지만 엄마는 10년이 지난 후에도 나아질 것 같지 않았어요. 차라리 저는 두 분이 이혼했으면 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엄마는 이혼하자는 소리를 하지 않았어요. 제 친구가 그러는데 저희 엄마는 그냥 남자들이랑 노는 게 좋은 거지 굳이 이혼을 하고 싶은 건 아닌 것 같다고 하네요. 만약 정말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면 아빠랑 이혼을 해달라고 했을 텐데 엄마는 애인을 자주 봤었으니까요. 그리고 들어보니까 돌아올 곳이 있을 때 바람을 피우는 게 그렇게 짜릿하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도 그랬던 게 아닌가 싶어요. 하여튼 저는 엄마보다는 아빠와 더 친밀하게 지내왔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엄마가 언젠가 한번 술에 잔뜩 취해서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저와 아빠에게 그러는 겁니다. 제가 아빠의 자식이 아니라고요. 너무나 어이가 없었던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엄마에게 따졌습니다. 엄마는 말 그대로라고 하시면서 이건 너네 아빠도 대충 알고 있을 거라고, 내가 너네 아빠 만났을 때와 너가 생긴 때가 맞지 않는다고 하는 거였죠. 그래서 저는 그러면 엄마는 왜 아빠랑 결혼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엄마는 그때 너네 아빠가 자꾸 결혼하자고 졸랐고 애를 내가 지을 수 없으니까 아빠랑 결혼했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엄마는 저에게 네 진짜 아빠를 찾았다면서 조만간 만나게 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싫다고 했어요. 나에게 아빠는 하나밖에 없는데 누가 내 아빠냐면서 노발대발했죠. 그렇게 그 일은 넘어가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걸려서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집 사정이 많이 어려웠기 때문에 저는 조금이나마 아빠에게 보탬이 되고 싶었거든요. 사실 아빠는 성실하게 일하시는 분인데 엄마가 여기저기 사고 친 게 많았어요. 아녀 소송을 당하기도 하고 술에 취해서 싸우다가 상대방을 다치게 만들기도 했고 그 뒷감당을 아빠가 다 책임을 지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전 너무 답답해서 아빠에게 왜 그걸 다 아빠가 짊어지냐고 따졌습니다. 아빠는 싫든 좋든 사랑하는 우리 딸의 엄마고 내 아내니까 당연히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아빠를 생각하면 저는 항상 눈물이 나려고 해요. 그런데 사건이 생겼습니다. 엄마가 갑자기 저를 부르는 거예요. 저한테 할 말이 있으니까 꼭 나와야 한다더라고요. 아빠한테는 말하지 말고 나오라고 해서 나갔는데 웬 아저씨 한 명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저와 얼굴이 닮은 것 같았어요. 저는 예전부터 아빠랑 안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 약간 얼굴이 동글동글하고 눈이 작은데 아빠는 얼굴이 각지고 눈이 또렷한 편이에요. 그런데 이런 제 얼굴과 닮은 아저씨가 앞에 있으니 왠지 알 수 있겠더라고요. 그분이 제 친아빠라는 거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는데 그 아저씨가 저에게 내가 누군지 알겠니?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별로 알고 싶지 않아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웃으시더라고요. 이런 당찬 모습은 엄마랑 똑같은 것 같다면서 아저씨는 엄마가 공장에 다녔을 당시 공장장이셨대요. 엄마랑 한때 만나는 사이였지만 그 아저씨는 이미 결혼하기로 한 여자가 있었고 그래서 엄마와 헤어지게 될 수밖에 없었다네요. 하지만 간간이 엄마를 추억하곤 했는데 어쩌다 우연히 연락이 닿아 만나게 되었답니다. 그 아저씨는 만약 엄마가 저를 가진 것을 알았다면 엄마와 결혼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아저씨는 엄마와 결혼하지 않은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하는데 말이죠. 그 아저씨는 사별을 한 지 3년 정도 됐는데 아내가 몸이 많이 약해서 아이를 낳을 수 없었다고 하네요. 유산만 5번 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몸이 약해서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났는데 얼마 전 자신에게 딸이 있다는 얘기를 듣곤 꼭 저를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사실 엄마 애인이긴 하지만 나쁜 분이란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좋은 느낌이 들었죠. 저희 아빠가 지고지순한 느낌이라고 한다면 그분은 뭔가 유머러스하면서 쾌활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왜 엄마가 아저씨를 좋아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 엄마는 아저씨에게 온갖 애교를 다 부리면서 행복한 눈빛으로 쳐다봤고 아저씨는 그런 엄마가 너무 귀엽다는 듯이 대답해 주시더라고요. 아저씨께서는 엄마랑 저와 함께 새롭게 출발하고 싶으시답니다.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잘 살면 되지 않겠냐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아저씨는 공장을 차리게 되셔서 돈이 많으시답니다. 어쩐지 엄마가 요즘 비싸 보이는 구두며 가방이며 착용하더라니 이게 다 어디서 난 건가 싶었는데 아저씨가 사주신 거더라고요. 저희 아빠한테는 그동안 저를 잘 키워주신 값을 두둑하게 챙겨드리겠대요. 아빠는 아직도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작은 가게라도 차릴 수 있는 돈을 드리면 충분히 보상이 된다고 생각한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유학이든 뭐든 하고 싶은 공부는 다 시켜주시겠대요. 제 얼굴을 보니 자기 딸이 분명하다고 생각했고 이제라도 아빠 노릇을 해주고 싶다고 하면서요. 사실 저한테도 꿈이 있긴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참 좋아했거든요. 하지만 미대를 가려면 학원비를 내야 했고 등록금도 비싸니까 제가 함부로 꿀 수 있는 꿈이 아니었죠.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웹 디자이너 일을 했어요. 사실 고졸 웹 디자이너는 그닥 대우가 좋지도 않았거든요. 좋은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명문 미대를 나왔거나 유학은 기본이었죠. 아저씨는 저에게 유학을 가고 싶다면 충분히 뒷바라지를 해줄 수 있다면서 지금이라도 가족이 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그때 많이 혹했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무시당한 적도 많았거든요. 나이가 어리고 대학도 안 나왔으니 회사에서는 항상 저에게 뭔가 잡다한 일을 시켰고 저보다 경력이 적은 사람이 제 상사가 되는 굴욕도 겪었고요. 이게 다 대학을 안 나와서 이런 건가 싶어서 정말 서러웠죠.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아빠에게 한다면 아빠가 무척 속상해하실까봐 얘기를 못했어요. 그런데 아저씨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굉장히 끌렸어요. 아빠를 생각하면 이래선 안 되는데 솔직히 너무 유혹이 컸어요. 아빠도 제가 잘 되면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죄책감을 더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요. 아저씨는 저에게 조금 생각할 시간을 주겠다면서 다음에 만났을 때 좋은 소식을 들었으면 한다고 하셨어요. 그날 저는 아빠에게 물어봤어요. 아빠는 내가 친딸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냐고요. 아빠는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어떻게 됐든 너는 내 딸이 맞다고 하셨어요. 아빠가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오늘 아저씨를 만났던 이야기를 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아빠가 엄마를 만나지 않았다면 좋은 여자분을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계시지 않았을까 싶었죠. 왜 아빠는 엄마를 만나서 이렇게 계속 고생을 하고 있을까 정말 답답했어요. 제가 아빠에게 몇 번이고 이혼하라고 해도 아빠는 괜찮다고 아무리 그래도 우리 딸을 엄마 없는 애로 만들 수는 없다고 하셨죠. 아빠가 너무 좋지만 한편으론 너무 답답했어요. 제가 아빠였다면 엄마를 아예 만나지도 않았을 거고 만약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혼을 했든가 아니면 엄마에게 제대로 따지면서 엄마가 잘못을 빌 때까지 본때를 보여주든가 했을 거예요. 하지만 아빠는 그저 자기만 참으면 된다는 식으로 버티기만 하셨죠. 그런 아빠를 보는 순간 너무 답답해서 아빠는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게 좋아? 라는 말이 나와버렸어요. 뱉고 나서 아차 싶었는데 이미 쏟아진 말을 주워 담을 수도 없었죠. 그 순간 저는 그냥 방으로 들어간 문을 잠갔어요. 시간이 늦어서 자려고 하는데 거실에 아직도 불이 켜져 있는 것 같았죠. 아빠는 원래 10시면 주무시는데 그날은 새벽이 넘도록 거실에 불이 꺼지지 않았어요. 얼마 뒤 아저씨가 저를 만나고 싶다며 연락을 주셨어요. 저는 아직 생각할 게 많다고 했는데 지금 바로 결정할 필요는 없다면서 저한테 할 말이 있다고 하셨죠. 그래서 아저씨를 만나러 갔는데 대뜸 유학 상담을 받으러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 제가 뭘 준비해야 할지, 저한테 어떤 학교가 맞는지 설명을 들었어요. 제가 잘 준비해서 유학을 갔다 온다면 제가 활동할 수 있는 폭이 많이 넓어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대기업 디자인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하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설레더라고요. 지금이라도 당장 공부를 하고 싶었고 사실 아빠한테는 공부가 적성이 안 맞아서 대학교를 안 가겠다 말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거든요. 우리 형편에 제가 대학을 가게 된다면 아빠의 부담이 너무 커버릴 걸 알아서 그렇게 말했던 거예요. 아마 이런 제 마음을 제 아빠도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빠는 거기에 대해 미안한 마음을 갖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사회에 막상 나와보니 억울한 일도 많이 당했고 이렇게 제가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대학에 가서 재밌게 지내는 친구들을 보면서 부럽다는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아저씨가 저한테 유학을 갔다 오라고 해주시니까 그게 너무 설레는 거예요. 그리고 상담까지 받고 오니까 정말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아저씨는 사실 엄마가 좋아서라기보다는 저 때문에 엄마와 재혼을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엄마가 어떤 사람인지 이미 알고 있다면서 사실 엄마 한 사람만 본다면 절대 재혼하려고 하지 않았을 거라면서요. 하지만 저는 처음 본 순간부터 너무나 마음에 드셨대요. 자기는 이번 생에는 자식 없이 살다가 가겠구나 싶었는데 자기랑 똑 닮은 딸을 보니 뭐든 해주고 싶다고 하셨죠. 아저씨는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는 제 마음을 이해한다고 하시면서 그래도 아빠도 그동안 너와 내 엄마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오셨는데 이제는 좀 쉬셔야 하지 않겠냐? 그렇게 말씀하셨죠. 아저씨가 말을 되게 잘하시는 분 같았어요. 역시 사업을 하셔서 그런지 말이 청산유수였죠. 자기가 내 딸이 된다면 나는 너가 뭘 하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 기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아빠가 생각나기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말하기도 전에 이미 엄마가 한번 와서 아빠에게 얘기를 한 것 같았어요. 엄마가 재혼을 하기 위해서 이혼을 하자고 하셨대요. 처음에 아빠는 이혼만은 안 된다고 하셨는데 제 친아빠가 저를 위해서 유학이는 뭐든 다 지원해준다고 했으니 저를 위해서라도 이혼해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아빠는 그러면 이혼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을 하셨대요. 저한테 못난 애비 때문에 고생 많이 했던 거 다 안다면서 좋은 아빠를 만났으니 이제 나는 잊고 새 출발하라고 하셨어요. 저는 아빠가 이렇게 저를 쉽게 포기할 줄 몰랐거든요. 왠지 모르게 심술이 나서 저는 문을 컥 닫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왠지 모르게 눈물이 마구 흘렀죠. 그렇게 아빠는 엄마와 이혼을 하시게 됐어요. 아빠는 그래도 엄마와 밥이라도 같이 먹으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었는데 엄마는 법원에서 그 아저씨 차를 타고서 바로 사라졌다고 하네요. 그날 아빠는 평소에도 드시지도 않는 술에 잔뜩 취해서 오셨어요. 혼자 포장마차에 가서 술잔을 기울인 아빠의 모습을 생각하니 너무 짠하기도 했고 괜히 짜증이 나기도 했고 정말 복잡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아빠는 어떻게든 가정을 지키고 싶어 노력했는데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유학 잘 갔다 오라고 하셨죠. 사실 아직 결정을 못 내린 상태였는데 아빠는 제가 너무나 가고 싶어 하는 걸 이미 알고 계셨던 거죠. 아빠한테 너무 미안해서 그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어렸을 적 저는 아빠의 팔을 베고 아빠의 가슴에 기대어 잤는데 이제 아빠가 많이 작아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항상 일찍 일어나서 제 도시락을 싸주시고 거친 손으로 제 머리카락을 묶어줬던 아빠. 자주 배탈이 나는 저를 위해서 쑥뜸을 뜨는 법을 배웠던 아빠. 제가 아파서 잠 못 드는 날이면 항상 옆에 같이 있어줬던 아빠.
제가 어디에 가서 이렇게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누구도 아빠가 저를 사랑했던 만큼 사랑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엄마와 이혼 후 아빠가 아저씨를 따로 만나셨대요. 아저씨는 아빠에게 보상금이라고 생각하고 돈을 주겠다고 하셨고 그 대신 저와 연락을 하거나 만나지 말아야 한다고 하셨대요. 이제 저는 아저씨의 딸이니까 그걸 받아들여야 한다고요. 아빠는 돈 같은 건 절대 바라지 않는다. 그저 우리 딸만 잘 키워달라고 했대요. 비록 내 친딸은 아니었어도 정성껏 키웠다면서 앞으로 절대 딸의 앞에 나타나지 않을 테니 그저 저에게 좋은 아빠가 되어달라는 당부만 해달라고 했어요. 아저씨는 저희 아빠 좋은 분이신 것 같다며 그래서 내가 이렇게 훌륭하게 클 수 있었던 것 같다고 하셨죠. 그리고 나서 얼마 후 저는 나로 유학을 가게 됐어요. 그리고 사실 유학 가 있는 동안 아빠가 정말 많이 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아빠는 제 연락을 받지도 않았고 떠나기 전 제가 집으로 찾아갔는데 이미 이사를 간 뒤였어요. 결국 아빠와 저는 그렇게 헤어지게 됐습니다. 아빠와 헤어졌다는 슬픔도 잠시 저는 정신없이 유학 생활을 해야 해서 많이 바빴어요. 부족한 영어 실력도 채워야 했고 디자인 공부도 해야 했기에 너무나 분주했지만 그래도 정말 재밌었어요. 이렇게 배우는 게 재밌을 줄은 몰랐거든요. 그렇게 저는 조금씩 아빠를 잊어갔죠. 3년간의 유학 생활을 마치고 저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유학을 하고 오니까 느꼈는데 확실히 저에 대한 대우가 많이 달라졌어요. 이름을 대면 다 아는 유명한 회사에 취직을 할 수 있게 됐고 연봉은 제가 처음에 받았던 것보다 배는 올랐고요. 몇 년 전만 해도 꿈도 못 꿨던 일이죠. 하여튼 제가 이제는 존중받으면서 일을 할 수 있게 됐어요. 때때로 아빠가 생각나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당장 해야 할 것들이 많으니까 그리 깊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한국으로 돌아온 후 2년쯤 됐을 때였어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받아보니 고모였어요. 고모는 오랜만에 전화했다고 하시면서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건 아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미국에 있었고 몰랐다고 했죠. 그리고 고모는 지금 아빠가 아프다고 아무래도 아빠가 상태가 많이 안 좋으니까 병원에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서 아빠가 어디가 그렇게 아픈 거냐고 하니까 아빠가 대장암 말기라고 하시는 거예요. 고모는 아빠가 절대 저한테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는데 그래도 아빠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으니 얼굴 한 번은 봐야 하지 않겠냐면서 저한테 연락을 하셨던 거죠. 저는 당장 아빠가 있다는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예전보다 훨씬 수척해진 얼굴로 아빠가 침대에 누워서 주무시고 있었어요. 저는 아빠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렸어요. 왜 그동안 아빠를 찾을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인지. 사실 저는 아빠를 보고 싶긴 했지만 유학을 가고 싶다는 마음이 너무 커서 아빠를 외면했던 거였죠.
사실 아빠가 저를 피했다고 해도 저는 얼마든지 아빠를 찾을 수 있었는데 온갖 변명으로 아빠를 찾지 않았어요. 아빠의 침대 옆 서랍에는 노트가 있었는데 거기에는 일기가 적혀 있었어요. 거기에는 그동안 아빠가 풀지 못한 속내들이 가득했죠. 제가 유학을 간 날 하늘에 날아가는 비행기를 보면서 거기에 제가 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하루 종일 마음이 아팠다는 말. 요즘 딸기가 제철인데 딸기를 좋아하던 제가 떠올라서 먹지도 않는 딸기를 사왔다는 말. 아저씨에게 전화해서 제 안부를 물었는데 아저씨가 사진을 보내줬다는 말. 그 사진을 몇 번이고 보면서 외로움을 삭혔다는 말 등등. 그렇게 옆에서 울고 있으니 갑자기 아빠가 일어나셔서 내가 여기에 어떻게 왔냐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왜 그동안 저에게 연락 한번 하지 않았냐고 보고 싶지 않았냐고 따졌어요. 아빠는 한순간도 제가 보고 싶지 않았던 적이 없었대요. 하지만 제 행복을 위해서 꼭 참았다고 그러면서 이런 상태로 만나게 돼서 창피하다고 하셨어요. 저는 아빠의 손을 꼭 잡으면서 나을 수 있다고 내가 무조건 아빠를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아빠는 괜찮다고 그러지 말라고 했지만 이제라도 제가 아빠를 도와야 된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었죠. 그렇게 저는 아빠의 병간호를 하게 됐어요. 엄마와 아저씨는 제가 잘 다녔던 직장을 그만두고 아빠의 병간호를 하겠다는 말을 말리셨어요. 더 이상 아빠와 엮이고 싶지 않은 엄마는 내가 뭐하러 그런 짓을 하냐고 하셨고 아저씨도 이건 약속이랑 다르지 않냐고 하셨죠. 하지만 저는 절대 뜻을 바꿀 생각이 없다고 했어요. 엄마에게는 그동안 엄마가 아빠에게 했던 나쁜 짓들을 생각해보라고 지금 이러는 게 가당키나 하냐고 말했죠. 그리고 아저씨한테는 아저씨가 내 친아빠라고 해도 나한테 있어서 아빠는 어렸을 때부터 날 사랑해주면서 키웠던 한 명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두 분 모두 벙찐 표정을 지으셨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저는 무조건 아빠를 지켜드리기로 결심했거든요. 아저씨가 제가 이렇게까지 고집을 부리는 것을 보고는 제 뜻을 꺾을 수 없을 것 같다면서 전 그렇다면 치료비를 대드릴 테니 잘 모셔보라고 하셨죠. 그 뒤로부터 저는 아빠를 계속 돌보게 됐어요. 주위에서는 간호가 절대 쉽지 않을 텐데 힘들지 않냐고 물어봤어요. 하지만 아빠는 20년이 넘도록 저를 돌봐주셨는데 지금 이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말기까지 진행됐기 때문에 사실 완치가 될 가능성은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저는 하루하루 아빠와 함께 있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지내고 있고 요즘에는 아빠와 함께 어렸을 적 추억을 떠올리면서 지내고 있어요. 제가 몰랐던 어렸을 적 제 모습을 아빠가 얘기해 주시는데 그렇게 말할 때마다 아빠가 얼마나 저를 애지중지하면서 키워왔는지 그리고 얼마나 저를 사랑하는지 알 수 있었죠. 아빠는 한 번도 저를 키운 것을 후회해 본 적이 없대요. 제가 아기였을 때 아빠를 보며 웃으면서 졸졸 따라다녔는데 아무리 힘들고 피곤해도 그런 저를 보면 피로가 가셨다고 하네요. 누가 뭐라 해도 아빠는 하나뿐이죠. 우리 아빠요.
비록 아빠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지만 마지막까지 제가 아빠 곁을 지켜드리려고 해요. 지금까지 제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와 제가 남은 시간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